Hi hi, 룽지언니 인사드릴게요. 여름이 성큼 다가왔고 노출의 계절이니만큼 나름 이제 바디라인 관리를 좀 해야겠다 싶어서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로잉머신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조금 간식 같은 걸 조금 자제하면서 나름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정말 참기 힘든 게 라면이더라고요. 특히 제가 진짜 라면 엄청 좋아하잖아요. 밀가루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요거를 절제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시던 라면이 있더라고요. 들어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저는 요 라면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소개해드리고 싶은 라면은 짜잔! 네, 삼양에서 나오는 맛있는 비건 라면이에요. 비건 자체가 육류를 드시지 않고 채소만 드시는 분들을 일컫는 단어잖아요. 여기 이거는 비건 라면인 만큼 육류와 관련된 재료는 일체 들어가지 않고 오직 야채들, 채소들로만 이용해서 만든 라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라면 드실 때 이렇게 국물 보면 이렇게 기름기가 이렇게 둥둥 떠 있을 때 많잖아요. 이거는 라면을 튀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것들인데 이게 다이어트 할 때는 굉장히 안 좋거든요. 다행히도 이 라면은 건면이기 때문에 튀기지 않은 라면이에요. 그래서 국물이 되게 담백하고 기름기가 뜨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먹을 때 진짜 부담 없고 담백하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약간 담백한 라면들은 뭔가 살짝 밍숭맹숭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걸 잡아주기 위해서 청양고추라든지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맛을 살려줄 수 있는 재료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만족하고 먹을 수 있는 라면이에요. 그러면 오늘도 저는 이 삼양 맛있는 비건 라면으로 먹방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우선 물 끓이는 동안 살짝 봤는데요. 여기 분말 스프하고 그 다음에 후레이크, 그 다음에 요게 면 넣을 때 같이 넣어줘야 되는 조미유인가 봅니다. 이렇게 3개 들어있고요. 확실히 면발 자체가 기존에 제가 먹던 라면과는 조금 달라요. 조금 더 누르끼리하고 뭔가 기름기가 없는 느낌? 조금 약간 신기한 것 같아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후레이크를 넣어주고, 후레이크가 건더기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리고 큼직큼직해서 씹는 맛이 있거든요. 요게. 그 다음에 스프 넣고 같이 면발까지 넣어주려 했으니까, 원래 라면을 저는 부수는 편인데 이거 면 진짜 신기하죠? 뭔가 기존의 면들과 다른 느낌. 라면 부스러기까지 투척. 소름, 조미유 넣는 거 까먹을 뻔. 조미유도 아낌없이 넣어주고.
짜잔! 일단 끓여왔습니다. 제가 끓인 라면은 요거 맛있는 라면이고요. 비건 맛있는 라면이고, 우선 국물부터 맛보겠습니다. 사실 건면이라서 국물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원래 제가 약간 칼칼한 느낌이 좋아요. 매운 거를 잘 먹지 못하지만 칼칼한 느낌이 좋았는데 여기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국물 맛이 조금 칼칼하면서 약간 시원한 느낌이 커요. 해장라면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은 라면이에요. 뭔가 콩나물도 따로 사서 넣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듯한 그런 라면입니다. 그 다음에 면에 맛볼게요. 개인적으로 이런 건더기 있잖아요. 라면에 들어가 있는 건더기, 이거 많은 거 좋아하거든요. 여기는 건더기가 많아서 좋아요. 생각보다 면이 굉장히 쫄깃쫄깃 탱글탱글해요. 보통 건면이라고 하면 어쨌든 기름에 튀기지 않은 면이니까 사람들이 맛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뭔가 라면의 본연의 맛을 잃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기 비건 맛있는 라면에는 감자 전분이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면이 기본 라면보다 더 탱글탱글해요. 뭔가 쫄깃쫄깃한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생각보다 너무 너무 괜찮은데요? 일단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칼로리 걱정이 되잖아요. 칼로리 부담 없이 먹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비건 라면이라서 그런가 야채들이 되게 많이 들어갔네요. 이래서 뭔가 이렇게 후레이크가 많은 것 같아요. 씹히는 게. 그리고 약간 조금 더 국물이 맑은 느낌? 텁텁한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맑아요. 이게 아마 비건 라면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아우, 이게 자고로 후레이크가 많아야 뭔가 풍부하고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우, 맛있다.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조금, 물론 제가 좀 매운 걸 못 먹는 게 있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칼칼하니. 저는 계속 먹게 될 것 같아요. 약간 해장라면 정도의 느낌으로도 좋고, 일단 무엇보다 느끼하지 않고 면도 되게 탱글탱글하면서 되게 생각 많이 날 것 같은 라면입니다. 다음에는 여기에 콩나물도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면 오늘은 라면 먹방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들 빠찌!